이 세트 경기 우주정거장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다섯 시 신대근 선수입니다.
어?
New Challenger, S T X O Hiva.
네, 신대근 선수의 진영은 지금 다섯 시고요.
네.
네, 어, 갑자기 놀랐어요.
육모여죠.
예, 어, 지금 바로 여기서 예.
육모에서 놀랐어요.
자, 그리고 열한 시는 저는 지금 몇 시인가 지금 위치 보고 있었거든요. 색깔이랑. 열한 시는 <laughs> 강현우 선수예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New Challenger, L G I M First.
예. 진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잖아요. 신대근 선수는요.
신대근 지금
진짜?
유리하기만 하면은 진짜 예, 들어요.
네. 지금 급할 수도 있어요, 신대근 선수.
<laughs> 지금.
어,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덜 급했는지 <laughs> 일벌레를 살짝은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를 많이 주면 운영이 되는 형태로.
예.
어, 이 선수가 이제 정명훈 선수 상대할 때는 진짜 말도 안 되게 그냥 막히면 바로 칼지지 이런 이제 육모 노리를 했었고, 요번 경기는 그때보다는 일벌레 일단 두기 많습니다.
네. 잘 봐야 되거든요. 강현우 선수.
네.
이것 자체가 시험이에요.
그럼 육 저글링만 딱 뛰고 가스트릭으로 팔 저글링까지만 만들어 뛴 다음에 본진에서 여왕 찍거나 앞마당 가져가면서 운영하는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거든요.
그쵸? 네. 더블 저격이죠, 더블 저격.
음.
예.
예.
자,
자, 신대근 선수 일 승 이후에 두 번째 육모 바로 하고
가스트릭. 어? 가스를 그냥 어? 아, 가스 하나 더 지어서 열 마리 뽑으려고?
예.
어?
<laughs>
하나 더 여기서 초반에 좀 힘을 더 주기 위해서 가스트릭까지 하면서 저글링 확충.
애벌레 두 개! 아, 요건 일단 앞마당 용혈체는 안 돼요.
아이고야, 이거는
아, 야, 이거 예.
끝날 가능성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입니다.
네, 강현우 선수 신대근 선수의 전략성을 좀 빠른 시간 안에 읽었어야 되는데요.
야, 신대근! 네.
우선 그게 좀 안 됐습니다. 이 욕심 조금 내. 아!
그나마도 못 보고요.
아!
이거는 지금 안, 본진 쪽에 수정탑이 있고 본진 쪽에 뭐 재련소, 예, 재련소 있고 이래야지 본진 쪽에 광자포가 완성이 되는데.
아!
뭐, 네.
네, 들어오니 저글링 여기서 취소를 해버리고요. 머릿속이 좀 복잡해집니다.
네, 본진 수정탑
네.
예.
관문으로 심시티 최대한 하면서 막아야 돼요.
이어서 세게 막는 전략에 네 개 더 찍었습니다.
야, 이게 예, 하다, 하다못해 재련소라도 완성돼 있으면 본진에 광자포 짓고
여섯 개까지.
그쵸.
본진에서라도 앞마당 버리고 버티잖아요. 지금 재련소가 없어요.
예.
재련소가 없습니다. 어떡합니까 이거.
재련수 없다는 이야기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네.
신대근 선수. <laughs>
더 가죠, 저글링.
어, 신대근 선수는 정말 이런 전략을 아무렇지도 않게 막 꺼내드네요.
예.
네.
신기합니다.
정말
진짜 진짜 독특한 캐릭터 가진 선수입니다.
예. 아, 진짜 상대방의 그 허를 진짜 잘 찔러요.
네. 나 신대근이 있는데 C조가 예, 뭐 쉽게 갈 수 없지 이런 생각으로
예. 예.
네.
신대근 있으면 어려워요.
미궁 속으로 점점 빠뜨리는 신대근.
예. C조
이제
이제
지지 경기 끝났습니다. 이번 경기 신대근 선수의 육모, 육못이 이번 경기에 성공했으면 지난 경기에는 우선 좀 잘 안 풀렸거든요.
네. 네.
하지만 오늘 경기 신대근 선수의 육못이 나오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오늘 경기 참 특이하네요.
예.
모든 경기들이 그렇습니다.
네. 이 승 일 패를 기록하게 되는 신대근 선수. 자, 이로써 강현우 선수와 동률을 기록하게 되고요. 승자승에서 강현우 선수를 신대근 선수 앞서가게 됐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예, 정윤종과의 정명훈 선수의 예, 대결.
네, 어, 뭐 경기 시작 전에 정리를 해드렸지만 한 번 더 해드리자면은 정명훈 선수가 이기면은 이승자 두 명, 일승자 두 명 게임 끝납니다.
예. 네.
재경기 없고 정명훈 선수가 이기면 강현우, 신대근 두 명이 진출을 하는 거고요.
네.
정명훈 선수가 패배하면은 강현우, 정윤종, 신대근 선수가 이승 일 패 세 명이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삼 패자 한 명과 이승 일 패자 세 명의 재경기가 펼치게 되는 건데, 네, 육못, 예, 육못 세레모니를 해주고 있는 신대근
네. <laughs> 육. 예, 육모.
네.
선수.
아니, 육못은 한 번만 걸리면 되거든요. 아니, 저 한 번 안 통하 두 번째 통하니까. 아, 저 육모 시전에서 예, 승률 가장 높은 선수가 신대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네, 그리고 지금 사실 게, 그, 제일 기분이 착잡한 선수는 강현우 선수보다는 정명훈 선수죠.
예.
정말 우려하던 사태가 일어나 버렸네요.
그렇죠.
이 경우가 안 나오면은 그나마 다행이었을 음. 거다라고 정명훈 선수는 생각을 했을 텐데 이제는 정명훈 선수는 지금은 이겨도 뭐 욕먹고 져도 욕먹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탈락 확정, 정명훈은 탈락 확정이에요 지금.
이기면은 예,
네.
네.
예, 탈락이 확정된 상태에서 이기면은 팀원 물귀신이다 이러고 이제 팀 팬들에게 좋지 않은 소리를 들을 수 있고, 그렇다고 무기력하게 지면은 아 뭐 프로 의식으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어야 된다 이런 모습으로 또 그런 잣대로 이제 비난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윤종 대 정명훈 선수의 대결은 무조건 일, 일 경기로 진행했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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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풀리그 자체는 사실 뭐 괜찮아요. 뭐 여러 명의 여러 매치를 보고 뭐 탈락이 확정되건 뭐 진출이 확정되건 간에 이 선수와 이 선수 매치를 놓치기 아깝다 그러면 풀리그로 진행한다는 거는 이제 역사와 전통 뭐 이런 걸로 생각하면은 그걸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근데 그 안에서 예, 역사와 전통이 중요한 거는 사실 오래 했으니까 노하우가 쌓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부분에서 제도적인 장치가 없었다는 거는 정말로 이거는 정명훈 선수랑 피해자라가 탄생을 해서 상당히 이제 기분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음. 음. 네. 자, 이렇게 지금 C조의 오늘 경기가 지금 마무리가 좀 됐고요. 신대근 선수의 일 승을 추가하면서 이 승 일 패, 강현우 선수와 동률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제 D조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D조는 조성호 선수와 김영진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단두대 매치 이기는 선수가 팔 강 갑니다. 잠시 후에 D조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